아이고, 제 시도는 도대체 어딜 돌아다녀서. 야, 너 그 뭐야 등허리에 이거? 어? 쟤 뭐야 뭐 저거 등허리에? 어? 쟤 누구니 쟤 노란 애는? 시도야, 너 이 등허리 이거 뭐야? 일로 와봐. 엄마 털어줄게. 아우, 아우. 어? 어디서 왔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너네 왜 그래? 너 왜 그래? 너 꼭 양이처럼 생겨가지고. 아이고, 우리 초코도 왔네. 초코야. 예삐도 먹고. 아유, 우리 튼튼이도. 응? 응? 어, 웬일이야? 여기도 먹고. 와서 먹어. 일로 와. 야, 아가, 일로 와. 이거 먹어. 야, 야, 이거 먹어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먹어. 아이고, 이뻐라. 아니, 배가 저렇게 쏙 들어갔어. 응? 아이, 이뻐라. 이거 엄마 줄게. 저기 있잖아. 응. 먹어, 더 먹어. 이제.
너 왜 자꾸 제 시도 따라다녀? 응? 야! 건강아, 와줘서 고마워. 아유, 이뻐라. 아유, 엄마한테 눈키스도 해주고. 아유, 고마워. 튼튼이도 이쁘고. 아유, 눈키스. 아이고, 이뻐라. 우리 건강이. 아이고, 이뻐라. 초코야. 아유, 우리 초코도 이뻐. 밀크도 잘 살아있었으면 얼마나 좋아, 우리 밀크도. 응? 싸우지 말고. 그 노란 애가 왜 자꾸 개를 따라다니니? 응? 건강아, 그지? 어, 시도 왔어? 시도야. 어, 점돌이도 왔어? 점돌아. 애들 다 어디 갔어? 응? 시도야. 초코 어디 갔니, 초코? 응? 초코 못 봤어? 점돌아. 다 어디 갔니? 어, 튼튼이도 왔어. 어이구, 우리 튼튼이. 아이고, 똑똑해라, 우리 튼튼이. 응? 어쩜 이렇게 똑똑할까? 저거 어디 갔어? 그래. 어머, 예삐 왔어. 예삐야. 아이고. 가자. 쟤 왜 저러니?
먹어, 먹어.
얼른 먹어, 시도. 응, 얼른 먹어. 아이고, 우리 예삐 잘 먹어. 응? 아이고.
야, 나 누워서 밥 먹는 애는 처음 봤다. 누워서 밥 먹는 고양이 처음 봤다. 시도야. 누워서 밥 먹는 고양이. 다 이런 자세로 먹지? 어? 다 이런 자세로 먹지? 너처럼 먹는 애 처음 봤어. 팔도 불편할 것 같은데? 시도야, 너 불편할 것 같아. 아이고, 잘 먹어, 우리 튼튼이. 응? 어휴, 우리 시도는 누워서 다 먹었네, 세상에. 시도야. <laughs> 그런 자세로 먹는 거 처음 봤어. 응? 우리 아가도 왜 이렇게 오늘 잘 못 먹지? 이 장갑 줘봐봐, 엄마가 이거 좀 푸셔줄게. 아이고. 응? 응. 먹어. 맛있게 먹고 가.